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 시험 별로 안 남았잖아요. 이 차 시험이. 이 차 시험이 별로 안 남아가지고 이제 전연차 그 변리사들은 다 똑같을 거예요. 전연차 사람들은 하, 여름만 되면 이제 또 그 기억이 이제 새록새록 나거든요. 새록새록 나면서 인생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가. 여러분들도 그 생각을 하잖아요. 내 인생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가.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게 옳은 건가. 그거를 여러분들도 생각, 생각하듯이 저도 맨날 여름만 되면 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서 저의 그 인생을 한번 반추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뭐 궁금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보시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지금 행복, 여기가 행복이고요. Y축에서 여기가 행복, 여기가 행복, 여기는 불행. 아시겠죠? 행복과 불행 사이에 저도 이제 뭐 길게 살진 않았지만 저도 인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인생이 있는데 뭐 힘든 순간도 있고 뭐 재밌었던 순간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한번 rewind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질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억이 안 나요. 저도. 네? 여기가 지금 뭐냐면요. 여기 지금 수, 수평하고 수평선으로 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지금 유년 시절부터 유년 시절부터 초등학생 때까지거든요. 여기가 보시면 여기 유년 시절부터 초등학생 때까지 뭐가 유년 초등. 근데 아마 뭐, 뭐 좋지 않았을까요? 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사진으로 한번 파악해보면 유년 시절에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 아주 그 듬, 듬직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아마 이런 걸 사진을 봤을 때 행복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요런 스타일로다가 손에 금도 많이 있고 함박 웃음을 짓고 있고 아마 행복한 머리 숱도 많고 요런, 요런 아가였다. 그랬다가 요 아가가 유치원에 들어가요. 유치원에 들어가서 빵긋 웃고 있으면서 여기 부위를 하고 있잖아요. 보내고 황금왕관. 옛날에는 유치원 들어가면 요거 그 생일, 생일자한테는 사탕 목걸이를 줬거든요. 사탕 목걸이가 그때 그 이때 일월자 일월 달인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많이 먹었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 기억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런 유년, 유년 시절을 보냈다. 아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평탄했을 걸로 생각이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렸을 때 뭐 그렇게 막 영민한 스타일은 아니었다고 해요. 영민한 스타일이 아니고 약간은 우둔 스타일. 우둔하지만 그 끈기만 있는 스타일. 아시겠죠? 그 빠릿빠릿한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그 둔재, 한마디로 둔재죠, 둔재. 요런 이제 초등 유치원 초등학생 시절을 겪었다. 아시겠죠? 근데 요 시절을 겪은 다음에 이때가 제 인생의 첫 번째 피크기가 와요. 중학교 때 시절. 이때가 중학교 시절이거든요. 이 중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에 그때 사진이 없는데 요때 제가 뭘 잘하냐면 농구를 잘하고요. 공부도 잘했어요. 농구랑 공부를 잘했거든요. 중학교 때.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인기가 많았어요. 아시겠죠? 애들한테 인기가 많아가지고 중학교 때 학교 다니는 재미가 있었어요. 왜냐면 애들이 다들 좋아해 주니까. 됐죠? 이때 첫 번째 피크기가 온다, 인생에서. 그 다음에 이 중학교 또 영원하지 않잖아요. 중학교를 다 끝냈어요. 그 다음에 전주에 모 고등학교를 가거든요. 전주에 이제 뭐 어떤 고등학교를 가요. 거기서 이제 암울한 고등학생 시절이 시작됩니다. 암울한 고등학생 시절. 이 사진을 통해서 확인하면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보시면 벌써 어, 얼굴에 낯빛이 어둡잖아요. 그러죠? 이게 이제 수능 볼 때 그 수험표예요. 사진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그 옛날에 핸드폰 들고 다녔, 안 들고 다녔잖아요, 다. 그래가지고 사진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봐봐, 표정이 약간 음침하고 어디 뭔가 찌늘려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교우관계는 원만했거든요. 이게 원만한 교우관계가 있었다. 그러나 아니 이때 저는 공부에 대한 열망이 이때 시작되기 시작했어요. 공부를 잘하고 싶었어요. 어? 공부를 잘하고 싶었는데 이게 노력은 엄, 내가 제가 노력은 전교에서 제일 많이 했거든요. 아니 성적은 안 나와요. 어? 이게 노력한 노력이랑 성적, 이때부터 이제 트라우마가 시작됐어요. 아니 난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시험은 못 보지? 이런 트라우마. 그렇죠? 암기는 그냥 노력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암기는 잘했어요. 근데 막 모의고사 같은 거 보면 그거 암기한다고 푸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는 맨날 등급이 안 나와. 그러니까 요때 암울한 고등학생 시절, 그러니까 항상 뭔가 뭔가 이렇게 움츠려들어 있고 뭔가 나는 왜, 왜 이럴까? 이, 그 기질이 요때부터 시작됐어요. 이 고등학생 때부터. 아시겠죠? 이 고등학생 때부터 이게 암울한 게 시작됐다. 이게 한이 맺혔다. 아시겠죠? 이 한이 맺혀가지고 아, 나는 이걸 해결할 수 없나? 난 이걸 이제 공부를 해도 안 되는 애인가? 나는 머리가 진짜 나쁜가? 이렇게 자책을 하기 시작하는 게 요때부터다. 근데 진짜 이때 지금 이때 공부법을 지금 생각해보면 아니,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틀린 거를 제대로 고치고 다음 넘어가야 되는데 이때는 공부를 해도 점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양치기만 했어요. 양치기만. 양치기만 해가지고 공부를 해도 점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이때는 몰랐죠. 머리가, 머리가 어리니까 그냥 양을 많이 치면 점수가 잘 나올 줄 알았죠. 그걸 미리 아는 애들이 대단한 거고. 아시죠? 그러니까 요때는 좀 암울한 시기를 견뎠다. 그 다음에 저, 제 인생에서 두 번째 피크가 와요. 이때 대학, 대학교를 그 서울에 있는 모 학교를 갔거든요. 이것도 실력으로 간 게 아니고 운빨로 갔다. 이때 아니 이제 여러분들 기질이 운이 좀 있어야 되나 봐요, 사람이. 이게 제가 다섯 명 뽑는 전형이 있었거든요. 이 학생부 전형인데 후보 팔 번이었어요. 아니 아무리 학생부가 이제 후보가 많이 빠지잖아요. 그래도 후보 팔 번은 이제 제가 문 닫고 들어간 거, 문 닫고 들어갔어요. 아시겠죠? 이게 운빨이 아주 이때 사, 초기 살았다, 운빨이. 그리고 요때 왜 인생의 피크기가 오냐면 제가 이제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댄스 동아리를 들어갔거든요. 서울의 모 학교에 댄스 동아리를 들어갔어요. 중앙 동아리. 이 댄스 동아리에서 제가 뭘 했냐면요, 팝핀을 했어요. 팝핀. 여러분들 저를 믿기지 않겠지만 이 팝핀을 해가지고 이 완전 제가 뭐 춤을 잘 추는 건 아닌데 재밌었다, 인생이. 어? 인생이 진짜 재밌었다. 보시면 이 사진으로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보, 지금 벌써부터 얼굴이 지금 장난기가 가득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완전 요때가 인생의 피크기다. 어? 요때 이제 애들이 다 나를 재밌어 해주고, 왜냐하면 이때, 이때 교우관계도, 교우관계도 좋았다. 교우관계도. 왜냐하면 아우 넌 재미, 재밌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광대 노릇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완전 이제 지금도 벌써 말하면 벌써 설레는데 이때가 정말 황금기였다. 인생의 황금기. 아시겠죠? 그리고 저를 따르던 이제 저를 따르던 아니지만 같이 함께 하던 우리 이제 전우들, 전우들도 같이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이게, 이게 저, 이게 저예요.
여기, 여기 같이 함께 이제 손가락 포즈 하면서 그 같이 대학교 시절을 같이 보냈다. 아시겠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인생에 또 이게 제가 보니까 황금기가 오면 바로 이제 쇠퇴기가 다시 오나 봐요. 황금기가 왔다가 군대를 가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이 황금기 때는 또 왜 또 인기가 많았냐면 외모가 무르익었다. 이때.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들 생각할 수, 생각하기 어렵지만 이때는 안경도 벗고 십 년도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따 피부도 곱고 아주 팔팔했어요 이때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게 화-, 쇠퇴기가 또 오잖아요. 쇠퇴기. 쇠퇴기가 군대에 들어가요. 제가 이제 군대에 들어가가지고, 아니 군대에서 이제 약간 남성적인 분위기에서 적응을 잘 하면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적응을 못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빌빌대고 있었어요. 군대에서도. 응? 군대에서 적응을 못 해가지고 저는 약간 이게 강직한 분위기에서 맞지가 않나 봐요. 제 사람이. 사람 자체가. 요거는 이제 훈련소 들어갈 때거든요. 이 훈련소 들어갈 때 결연한 표정으로, 아, 나는 이걸 해낼 수 있다 표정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 훈련소 이제 그거예요. 끝나고, 훈련소 끝나고 이제 일병, 아, 이등병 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 끝나는 거예요. 뭐냐, 혹한기 끝나고. 이게, 이게 저거든요. 여기 보시면 표정이 벌써부터 낯빛이 어둡잖아요. 어둡고 여기서 이게 약간 남성적인 분위기에서 아주 힘들었다 여기서. 예? 그리고 이제 아우 이게 군대가 육군 가니까 공군이면 모르겠는데 육군이니까 이게 거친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어? 제 인생 여기까지 인생 봐보면 거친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거친 사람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거친 허슬라이프들이 많다. 그래가지고 거기 안에서는 저는 완전히 그냥 선비가 되는 거예요. 제가 뭐 그렇게 선비도 아닌데, 아니 군대에서 이렇게 적응을 못 해가지고 도태가 돼버렸다 여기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제대하고 바로 이제 변리사 시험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이 변리사 시험 공부를 왜 시작했냐면 여기 이제 암울한 고등학생 생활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응? 왜냐면 요 그래가지고 이게 항상 마음속에 걸렸거든요. 아, 나는 왜 해도 안 되는 사람일까? 이게 마음에 걸리니까 이 방법을 엄청 노력을 찾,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찾기 위해서. 아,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 공부 방법은 뭘까를 이 대학교 들어와서도 계속 고민을 했어요. 그때 고민을 했는데 이걸 알았어요. 어떻게 막, 막 그때 논문도 찾아보고 책도 많이 읽고 해가지고, 아, 공부 방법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머릿속으로 알았단 말이죠. 근데 이거 알고 있는데 이거를 발현을 해야 뭐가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나는 이걸 알았으니까 시-, 공부를, 시험 공부를 해보자.
나는 방법을 아니까 시험 공부를 해보자 했는데 전 그냥 그대로 하면 될 줄 알았거든요. 아니 이게 세상에 쉽지가 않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뭐 우여곡절을 겪어요. 막 잘 안 돼요, 이것도. 아니 뭐 물론 일 차는 다 일 차는 한 번에 통과하긴 했어요. 일 차 이게 언제부터 일 차, 일 차 준비했냐면 칠월 달부터 일 차 준비해가지고 그때 다, 그때 일 차가 칠월부터 해가지고 삼월까지 공부했나 그럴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 차가 <clears throat> 그때 커트라인이 칠십사 점인가 그럴 거예요. 그때 이제 뭐 일 차 점수가 팔십 점인가 그래가지고 좀 넉넉하게 붙었어요. 근데 이 차에서 매번 죽을 쓰는 거예요. 이 차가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이 차가 어려워가지고 맨 그 네 번 만에 붙었어요. 그러니까 사시 했어요. 사시, 사 년 했어요. 딱 사 년. 만으로 사 년, 딱 사 년 했어요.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일 차 두 번, 이 차 네 번 봐가지고 이제 붙은 거예요, 이때. 아무튼 이때는 정말 이제, 근데 이때가 군대, 군대 때보단 나았어요. 왜냐하면 이 수험 생활이 그래도 제가 공부하는 건 좋아하니까 공부가 재밌긴 하잖아요. 여러분들 공부는 재밌는데 시험은 재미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아니, 그러니까 이 공부가 재미가 있으니까 하는 거죠. 이게 하는데 결과가 안 나오니까 조급해지고, 아, 나도 이제 나이가 차가고 이제 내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딱 그, 그 생각을 이때 했단 말이죠. 됐죠? 그 다음에 이때 제가 오십팔 기거든요. 오십팔 기로 붙어버렸어요, 이때. 어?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아찔한 그게 있는데, 제가 이 시험 보기 전날에 한숨도 못 잤어요. 너무 떨려가지고 한숨도 못 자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깨질 것 같은 거예요. 깨지, 여러분 뭐지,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시험 보러 가서 잘 쓸 수 있겠습니까? 네? 아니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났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커피 막 들이마시고 막 핫식스 막 들이먹고 그냥 막 썼어요. <laughs> 그러니까 시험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망했는데 어떻게 이게 될, 될 기운이 되니까 붙은 건지 아니면 그건 모르겠어요. 저도 뭐 남들보다 잘 쓴 건지 아니면 그냥 기운이 좋은 건지 해가지고 오십팔 위 때 붙었어요. 그때 시험, 시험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 그냥 시험 포기할까 시험 보러 가지 말까 이 생각도 했었는데 여러분들 무조건 보러 가세요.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합격을 했어요. 그 다음에 합격한 사진이 여기 보시면, 아, 요, 요거는 이제 제대했을 때고, 똘망똘망한 제대, 제대했을 때고, 요거 봐봐요. 여기 시험 공부할 때 얼마나 사람이 좀 뭔가 이, 그 피폐해 보이잖아요. 여기 다크서클도 많이 있고 낯빛도 어둡고, 그죠? 이 똘망똘망할 때랑 비교해보면 요때는 사람이 밝잖아요. 요때는 바로 어두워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그죠? 이런 수험 생활을 거쳤어요, 이때. 이게 제 큐넷 그 시험 보러 갈 때 사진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운 좋게 붙어가지고 시험은 못 봤는데 붙었어요. 그때 머리가 아파가지고 문제 거의 그냥 막 썼는데 평소보다 못 받고 훨씬, 아니 제가 이 시험 보러 갈 때 컨디션이 사 년 수험 기간 중에 제일 안 좋았어요. 왜냐면 잠을 한숨도 못 잤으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뭐 당연히 머리가 아프죠. 머리가 아픈데 어떻게 문제를 잘 읽어요. 근데 어떻게 운 좋게 붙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남들 다 하는 것도 따봉으로 사진도 찍고, 여기가 그 연수원이잖아요. 연수원. 옛날 여러분들 연수원 가면 보통 이제 겨울에 가잖아요. 겨울에 가는데 이때는 코로나여가지고 뭐 밀려가지고 막 그때 뭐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여름에 뜨거운 날 갔어요. 가가지고 여기서 뭐 그 바위 있단 말이죠. 지식재산 강국의 주역. 바로 당시입니다. 약간 끓어오르게 하는, 마음이 끓어오르게 하는 그 바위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다 따봉 찍으면서 사진 하나 찍거든요. 뭐 이런 것도 뭐 남들 하니까 좀 해주고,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합격한 다음에 인생이 저는 이제 잘 풀릴 줄 알았어요. 아휴, 근데 뭐 지금 뭐 자세한 얘기는 할 수가 없지만 지금 제 상태는 여기거든요. 또 다시 암흑기가 찾아왔다. 암흑기. 네? 암흑기가 다시 찾아왔다. 뭐 제가 자세한 얘기는 못하지만 하, 이렇게 나 적응하는 게 힘든가 봐요. 제가 보니, 보면 암울한 고등학생 때부터 군대, 수험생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정말 이게 열심히 하면 또, 또 열심히 하면 이런 밝은 날이 또 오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하면 또 이게 상승하는 그래프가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아무튼 여기까지 해가지고 제 인생이 뭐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반출해봤거든요. 인생에 대해 가지고 보면 이렇게 상승기가 있는가 반면에 상승기가 있는가 반면에 이렇게 하락기가 있어요. 응? 이렇게 하락기도 있다. 하락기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힘들 거 아니에요? 힘들, 힘들어도 어떻게든 이제 이거, 이게 영원하진 않잖아요. 이 하-, 하락기가 영원하진 않잖아요. 이 시간이 지나면 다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좀만 기다리면 이 하락기 끝에는 뭐가 있어요? 상승기가 있다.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지금 곧 있으면 이 차인데 이거 어떻게 돼요? 하락기 끝에는 상승기가 있으니까 운빨이 여러분들한테 잘 먹힐 거예요. 그리고 시험, 그 시험 보러 가서 이제 포기하지 말고. 아시겠죠? 저도 이제 얼마나 컨디션이 안 좋았겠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그냥 답안지 평소 실력의 한 절반으로 썼는데 되게 운이 좋아가지고 그런 거지. 제가 실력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됐죠? 여기까지 하고 할게요.